안녕하세요. 미니밀크입니다. 오늘은 불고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네, 우선 준비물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우선 담아줄 그릇이 필요하겠죠. 저는 미사사 그릇 쓸 거고, 다음에 이런 토핑들인데 우선 제일 중요한 불고기 토핑하고, 다음에 당근 토핑, 무 토핑, 감자 토핑, 파 토핑 이렇게 있어요. 네, 이렇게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하람님한테 고기를, 고기 토핑을 신청했는데 제가 그냥 만들었어요. 네, 근데 만드니까 한번 만들어 보니까 쉽더라고요. 네, 우선 요런 토핑들. 네, 그 다음에 레진이 좀 필요하고요. 레진. 네, 죄송합니다. 그 다음에 이쑤시개. 그 다음에 종이판이 필요한데 종이판 이게 다 받은 거거든요. 네, 이거를 사용할 건데 뭐부터 사용할 거냐면 요거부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, 종이판이. 그리고 이거는 아직 한 번도 안 써봤어요. 사촌 언니가 준 건데 이거는 엑소, 엑소 떡메를 준 건데 한 번도 안 써봤어요. 그래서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모르겠어요. 종이판 준비해주시고, 그 다음에 물감이 필요한데 브라운, 반다이크 브라운, 그 다음에 아, 옐로우 오커도 좀 필요해요. 이거 출처는 누군지는 모르겠어요. 다들 많이 하시는 거니까. 네, 그 다음에 갈색 색물에 검정색? 검정색은 안 필요하고 갈색만 필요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시작해보겠습니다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네, 너무 간단하고요. 근데 준비물 소개하는데 시간이 다 갔네요. 레진을 짜주도록 할 건데 제가 오늘은 잡담 없이 빨리빨리 해보려고요. 노력대로 될지는 모르겠어요. 네, 그 다음에 제가 좀 행동이 느린 편이라 이번에는 그래도 좀 빨리 하려고요.
얘네를 다 짜주셔야, 다 짜주셔야 해요. 제가 오늘은 좀 확실히 좀 빠르네요. 저 행동 엄청 느리거든요. 특히 미니어처 할 때. 네. 근데 오늘은 조금 아주 조금 빠른 것 같네요. 평소보다. 네. 이거를 맞춰주시는데 이게 하얀색이 아니라 조금 색이 구분이 좀 힘들 것 같기도 하예요. 아니, 해요. <laughs> 하예요. 네, 브라운이 제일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이번에. 거의 반다이크 브라운이 많이 들어가는데 저는 브라운 쓸, 많이 쓸 것 같아요. 아닐지도 모르고요. <laughs> 반다이크 브라운을 넣어주셔서 좀 이런 색을 만드시고요. 그다음에 이게 좀 너무 진한 것 같다 싶으시면 브라운을 좀 넣어주세요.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지? 저도 나름대로, 아니, 나름대로 빨리 하는 중인데 시간이 너무 빨리 가네. 네, 요 정도 하시고 저는 요 정도만 할 거예요. 네, 그 다음에 아 맞다. 얘를, 얘를 좀 넣어주세요. 갈색 생모래를 좀 넣어주세요. 제가 생모래가 거의 다 떨어져서 생모래를 사야 돼요. 아이고. 얘네를 다 섞어주도록 할게요. 네, 레진이 좀 적네요. 그럴 것 같다 했더니만 네, 좀 만들고 올게요. 네, 색깔까지 만들고 레진 더 넣고 다음에 이거 다 담고 왔어요. 그리고 위에 파슬리 표현제 좀 뿌려줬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작품은 이렇게 나왔고요. 출처는 모르겠어요. 자, 자세히. 근데 이거는 저 생각, 그냥 저 생각대로만 한 거고요. 네, 그래도 제 출처라고 할 순 없겠죠. 많은 분들이 먼저 하셨는데. 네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